철진한 신문을 읽어주는 남자 임병한입니다. 이천이 년 노무현 대통령의 대선 공약 또는 천구백칠십칠 년 박정희 대통령의 백지계획보다 앞선 시기에 이미 서울의 밀집 기능에 대한 문제제기, 그리고 또 천도에 대한 논의가 있었습니다. 오늘은 이와 관련된 기사를 준비했습니다. 천구백육십육 년 중도일보 신문을 보면요, 대전 천도를 제안한다라는 기사가 일면에 게재됐습니다. 당시 이웅렬 중도일보 사장의 기고문 형식의 글인데요. 당시 내용을 보면 정부가 정부청사를 비롯해서 국회의사당을 이전하는 대-, 천도 사업을 추진 중인데 차제에 대전으로 이전하자, 대전으로 천도하자라는 제안을 담고 있습니다. 오십오 년 전 서울이 직면한 한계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요. 당초 육십만 명 수용 능력으로 계획된 도시에 천구백육십육 년 현재 삼백팔십만 명이 밀집하면서 복잡한 교통 등으로 천도가 불가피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부 고위층에서는 안양과 시흥 등을 정부청사 이전 지역으로 검토 중인데 이것은 미봉책에 불과하다라고 지적했습니다. 이러면서 정부청사 이전 지역으로 제안한 곳이 대전 유성 학하리인데요. 이곳에 반경 오십구 리의 도시를 건설한다면 육백만 명 수용 능력의 광활한 면적을 확보할 수 있다라고 제안하고 있습니다. 이 당시 서울이 어떠했는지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어, 지방의 영세 농어민들이 서울로 상경하면서 일 년 만에 인구가 삼십일만 명씩 폭발적으로 증가하던 때입니다. 주택과 식수처럼 생활 기반이 턱없이 부족하고 상경한 사람들은 하천변이나 구릉지에 천막이나 판잣집을 짓고 정착했으며 인구가 교외로 자꾸 확산하면서 장거리 출퇴근 문제, 그리고 버스 노선 불편, 자가용 증가에 따른 교통체증이 심각하게 제기됐습니다. 이 당시에 동아일보에 게재되던 서울은 만원이다 라는 소설은 당시의 실상을 잘 담아내면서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습니다. 천구백육십육 년 서울시 시가지는 남쪽으로는 영등포, 동쪽으로는 중랑천 일대를 넘지 못했는데요. 밀집한 서울의 인구와 기능이 분산하자는 차원에서 새서울 도시 조성 계획이 발표되었고 정부청사를 한강 이남으로 이전할 계획인데 이전 부지를 물색 중이다라는 언론 보도가 나왔습니다. 정부청사와 국회의사당을 옮기려는 구상이 알려지자 중도일보는 기사뿐만 아니라 좌담회를 개최하고 대전 천도 추진준비위원회를 발족하면서 가장 적극적으로 나섰던 것 같습니다. 천구백육십육 년 칠월 중도일보 또 다른 기사를 보면요. 이웅렬 중도일보 사장을 비롯해 임지호 제이 대 대전시장, 지원영 충남대 교수, 유동원 충남대 물리학과장, 그리고 김종락 유성호, 유성온천호텔 회장, 그리고 권용두 문필가, 임주혁 임치과 원장 등이 참석한 좌담회가 중도일보 회의실에서 열렸다라는 보도가 있는데요. 이날 좌담회는 정부청사 대전 유치를 주장하는 과학적 이유를 밝히는 데 주력했습니다.
서울이 인구 삼십, 삼백팔십만 명에 이르러 도로와 상하수도, 주택 등의 문제로 더 이상 도시 기능을 못할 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전체 인구의 일 할이 넘는 인구가 서울에 집중됐다는 밀집 문제가 이날 거론됐습니다. 그리고 산업, 경제, 문화 할 거 없이 전반에 걸쳐 지방 분산이 시급하다라는 제안도 이날 제기됐습니다. 흥미로운 것은 한국전쟁기 부산 임시정부 시절 국회가 재적 이백삼십일 명 중 백육십오 표의 찬성을 받아 대전 천도를 가결시켰다고 이날 토론회에서 언급이 되었는데요. 이 같은 국회의 결정이 다, 당시 대통령인 이승만 박사의 융통성 없는 고집으로 보류되고 말았다라고 꼬집었습니다. 이어 중도일보는 지언영 교수의 비좁은 서울 시리즈를 육 회에 걸쳐 신문에 연재하면서 정부 청사의 지방유치, 더 나아가서는 대전 천도를 촉구했습니다. 또 정부청사 대전 유치 추진 준비위원회를 공식적으로 발족했고요. 어, 대전 천도를 바라는 기대와 달리 정부는 잠실과 강남을 가-, 개발하는 내용의 새서울 도시계획을 수립했는데요. 입법부를 남서울 강남에, 사법부를 영등포에, 행정부를 용산에 입지한다고 이때 새서울 도시계획에 담았습니다. 불도저라고 불린 김현옥 서울시장이 천구백육십육 년 취임을 했거든요. 이때 서울은 대도시 또는 입체도시로 변화하는 시간이었지만 국가적으로 보면 균형 발전을 향한 중요한 갈림길을 그냥 놓치고 지나친 그런 시기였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서울과 비서울의 격차는 이때부터 더 벌어졌고요. 그래서 드는 생각은 지금 세종 행정수도 완성에 대한 논의가 국가 균형 발전 또는 지방 소멸에 따른 피해 등에서 행정수도 추진 동력을 찾으면 어떨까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철신남을 관심 있게 지켜봐 주셔서 감사합니다.